이 편 이어서 개, 계속하도록 하죠.
일 화거든 아직?
아니, 아까 요괴 월드에 어서오세요.
그게 일 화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화지.
아니야, 지금 아직 일 화야.
아, 그거는 빵하고 이제 일 화입니다. 영화하고 이제 일 화입니다.
야, 빵하는 없지.
나무에 다가가면, 에이, 채팅 표시가 뭐뭐.
그건 안 읽어도 되잖아.
공원의 나무에서 곤충을 잡자.
많습니다. 자,
곤충 없으려나? 아, 저거 곤충 아니야?
자, 자, 여기 있죠?
이거를 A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게이지에서 멈춰라 라고 뜹니다.
자, 또 A를 누르면
이게 지금 잡혔다, 잡혔다.
잡았습니다!
이게 노란색에서 멈춰야 돼요. 그래야지 잡을 수만 있어요. 초록 매미를 잡았다.
여기, 이곳에는 이제 아무것도 없는 것 같다고 써있네요.
너가 읽을래? 이거? 내가 읽을까?
응, 너가 읽는 게, 너 채널, 너 채널이잖아.
그래, 내가 읽을래. 어, 그래. 대신 어, 빨리 누르면 안 돼, A.
응.
나무 또 있다.
또 느낌표가 있네요. 자,
또 초록 매미.
자, 여기에 노란색이 막 안 걸리면 못 잡습니다.
이러다가 이제 못 잡았네요. 자, 잠시만요. 이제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에 또 있, 아, 여기에 또 있네요.
또 있어요.
자, 제발 노란색, 아! 진짜.
못 잡았네요. 이제 그 뭐지?
이제 또 다시 가면 나올 거예요. 봐봐요.
그러네요.
여기 또 있네요.
자, 이제 김성민 채널은 아무것도 없죠, 영상이. 유튜브에 어떻게 올리는지 몰라서 그래요. 자, 잡았네요.
이제 다른 데 한번 가볼까요?
울창산에 이제 가야죠, 울창산.
아니에요. 또, 또 가야 해요. 봐봐요.
여기 또 있어?
느낌표가 또 있죠. 여기 있네요.
그러네. 이제 이곳만 잡고 울창산에 가야죠. 못 잡았네요.
아, 못 잡았네요. 어?
어? 잡혔네요?
어떻게 됐죠?
잠시만요. 뒤로 아까 넘어갔는데요?
어?
야, 이거 사기 아닙니까? 야, 이거 사기 아닙니까?
아니에요.
조작 아닙니까? 이거 조작.
이건 처음부터 시작했으니까 잘 모르니까 그렇게 된 거죠.
아, 알겠습니다. 자,
어? 여기에 요괴워치가 나타나죠?
아니잖아.
채집함이 빛난 고래.
기분 탓이래.
이러다가 무사매미 나오죠? 울창산에 가서.
먼저는 슬피옷에 나와.
응, 희귀한 곤충은 어디 있는 거야? 아, 그래! 학교의 수혜 아저씨라면 희귀한 곤충에 대해서 무언가 알고 있을 거야. 학교에 가서 이야기를 들어봐야겠다.
야, 근데 너 말하면 정말 안 돼. 야, 삼십, 사십.
학교의 수혜 아저씨께 가자. 목적이네요. 자, 빨리 가자. 수희 아저씨네로. 자, 여기 지도를 보고 가면 돼요. 잘 안 보이시죠?
달리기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어, 초점만 맞춰줘라.
자,
잘 안, 어, 됐다. 요렇게 지금 위로 가고 있죠? 자, 여기.
진달래 초등학교에 왔죠?
진달래, 윤민호가 다니는 초등학교죠? 진달래. 야, 여기를 들어가면 안 되지.
자, 이제 수리 아저씨한테 물어볼까요?
수희 아저씨. 오, 윤민호로구나.
오, 윤민호로구나.
무슨 일이니? 응, 희귀한 곤충은 어디에 있냐고? 응, 가만히 있자. 곤충은 나무가 않는 곳, 많은 곳에서 모이는 법이니 울창산에 가보는 건 어떻겠니? 여기까지 왔으니 이걸 주마. 이걸 사용하면 곤충이 잘 잡힐 거야. 검정시럽 세 개를 입수했다. 검정시럽이 게이지를 높여주는 거예요. 울창산이 어딘지는 알고 있지? 그럼 조심히 가거라. 넌 너무 깊숙이 들어가진 말고. 죄송합니다. 초점이 잘 안 잡히죠. 제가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에이, 추워가지고. 에이,
자, 이제
됐다. 에이, 됐다. 울창산이네요. 울창산. 제가 최대 이제 녹화가 이제 없기 때문에 이제 이 편은 끝났습니다. 안녕. 멈춰. 달.
이 일 편.